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규순이.
저는 제돌이라고 합니다. 오늘 저희가 먹어볼 요리는요, 어, 로제파스타, 그리고 이건 뭐냐면요, 옥수수 콘 치즈 빵입니다. 이거 모닝빵으로 해가지고 만든 거예요.
서양식이네요, 오늘.
네. 오늘도 이렇게 해서 감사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일단 빵부터 한번 먹어볼게요. 여기, 여기에 모짜렐라 치즈 들어갔어요.
오, 맛있겠다. 어떠시?
맛이 없을 수가 없다.
에어프라이로 했죠.
음. 먹어봐. 아유.
바삭바삭해.
음.
진짜 빵집 같아. <laughs> 응?
맛있네.
맛있어요.
이야, 맛은 오,
어때요?
음, 토마토 토마토 소스 맛이랑 이렇게 좀 섞었네요. 음, 음, 약간 좀 그, 베이컨도 들어갔습니다.
크림?
베이컨. 음. 빵 맛있대?
음, 이거 같이 먹어봐요.
음, 야, 같이 먹어야 돼. 이거 이거 내 이걸 내가 먹어야 돼.
음, 그게 면 올려가지고 먹어봐.
면 올려가지고. <laughs>
괜찮네.
자, 이렇게 면을 올려서.
음? 너무 맛있다. 빵이랑 조화가 잘 맞아.
음, 어우.
팔아도 되겠다.
아, 그래 소스로 만드니까, 아, 소스 이제 시중 시판 거 그거 썼거든요.
네.
음, 역시 소스는 직접 만들었으면은 더 오래 걸렸을 거야. 어, 확실히 요즘에는 뭐 시중에 뭐 시, 이제 소스들이 파스타 소스들이 많다 보니까 막, 막 명란 마요 뭐 여러 여러 가지 많던데.
음. 어, 명란마요 맛있겠다. 응?
음, 막 여러 가지 많아서 뭐 막 토마토, 뭐 크림, 까르보나라, 음, 뭐 그 외에 또 이런 거 많, 많았어요. 아무튼 와, 진짜 파스타 알리오, 알리오, 올리오 뭐 이거까지. 음. 여러분들은 무슨 파스타를 좋아하십니까?
저는 다 좋아해요.
이런 토마토 파스타에 로제 파스타 이거 맛있네요. 음, 저는 로제 파스타요.
자, 보여드려야지. 드세요. 뭐 이거는 뭐, 자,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뭐 집에 이제 모닝빵 있죠? 모닝빵으로 그 이제 하나 좀 동그란 거 있죠? 동그란 거를 먼저 일단 파줘요. 예, 그냥 손으로 이렇게 좀 가운데 이렇게
스쿱으로 해가지고.
난 스쿱으로 안 하고 그냥 손으로 했어요.
음.
음, 손으로 이렇게 찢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찢은 거는 제 입에 좀 들어갔습니다. 네, 그 제 집에 입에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거기에 일단은 먼저 뭐 이제 접시, 큰 접시, 이렇게 큰 접시에다가 어, 옥수수, 일단 옥수수 콘 있죠? 예, 옥수수 콘을 일단 먼저 캔 따고 물 넣고 이제 물을 빼야 되겠죠. 물 빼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빼주고, 그런 다음에 이제 후추랑 마요네즈, 그리고 뭐였더라? 아, 허니 머스타드, 어, 머스타드 소스 이렇게랑, 그리고 이제 모짜렐라 치즈 한 개.
어, 치즈 들어갔어?
음, 모짜렐라 치즈 넣었어. 원래 그, 그래서 이제 바로 먹어야 되는데 우리가 좀 이거 좀 파스타 하느라고 늦었었잖아. 그래서 이제 모짜렐라 치즈 넣고, 예, 그리고 후추, 마지막으로 후추까지 넣고 비벼줘요.
응.
이렇게 쪼물쪼물 해줘요. 쪼물쪼물하고, 그런 다음에 이제 그거 쪼물쪼물한 거를 그 이제 판대에다가 넣어줘. 넣어준 다음에 이제 에어프라이기로 백팔십 도. 일단 저거 이거 같은 경우는 물론 많이 하면은 좀 잘 익었을 것 같은데 그 조금 탔긴 했어요. 백팔십 도에 뭐 십 분 하라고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 돌리면 끝. 인가. 아침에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좀 단점도 있어요.
음.
시간이 좀 걸린다는 점. 그냥 아침보다, 저는 그냥 아침보다는
음. 이건
그냥 간식, 간식용으로.
아침에 뭐 먹을 거면 계란 후라이랑 같이 해서 드셔도 될 것 같아요. 음.
음, 근데 이게 왜냐면 또 이제 에어프라이기 아침에 또 일어나면 정신없으니까 또 에어프라이기도 써야 되니까. 그냥 아예 그냥 이제 그냥 모닝빵에 뭐 그냥 잼 발라서 이렇게 찍어 먹고 그러더 그러잖아, 간단하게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침에 드시는 것보다 아 뭐 간식 대용으로 약간 그렇게 좋을 것 같아요. 뭐 아니면 파스타 이렇게 저희처럼 파스타랑 이렇게 같이 해서 곁들여서 먹으면 맛 맛있습니다. 그거 다 넣어버렸어. 그러니까 이제 뭐 그 기준이 때문에 이게 뭐 이제 약간 동전만한 크기가 거의 일 인분이라고 하더라고요.
음.
저희는 그냥 다 쏘아버렸어요. <laughs> 다 부어가지고 그냥.
오백 원 정도 크기 이렇게.
음, 맞아 맞아.
음.
오백 원 정도 크기로 이렇게 딱 놔야 되는데 그냥 나는 그냥 한 그냥 저희는 한 손으로 집었습니다. 한 손으로 집고 그냥 <laughs> 바로 놓으니까 다, 다 썼더라고. 그리고 또 소스도 다 썼어요. <laughs> 그만큼 많이 그랬다는 거지.
소스는 다 부어야 맛있어.
음.
음.
아, 이럴 줄 알았다. 아유, 잘 먹네. 많이 준 건지 다 먹었네.
음.
이야.
다 먹었어요.
그리고 여러분들 추석 연휴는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? 아유, 저희는 아주 그냥 그 커뮤니티 그 올렸는데, 예, 거기 이제 아유 좋아요도 많이 해주시, 일곱 분께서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, 예, 아주 저희도 막 요리하느라고 아주 정신없었습니다.
음. <laughs> 정신이 없어가지고 진짜.
예, 아무튼 여러분들도 잘 보내셨는지요?
네. 푸짐하게 드시고.
어, 항상 푸짐하게 드시고, 음, 안 그래도 요즘 날씨도 많이 추워졌어요.
음.
안 그래도 이제 감기, 이제 감기죠. 감기도 다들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지금까지 저는 제들이었고요.
저는 규순이었습니다.
오늘 하루도 다들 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 아이고 고생했어요. 다들 한 해 건강하세요.